이렇게 스킨케어를 다 하고 이제 잘 건데 요즘 저의 힐링템이 있거든요. 책을 다 읽은 김에 서점 가서 다른 책들도 좀 구경해보고 사볼까 싶어서 나가려고 합니다. 착장은 그냥 편하게 밝은 톤으로 위아래 이렇게 매치를 해줬어요.
잔스포츠 토트백을 좀 큰 거를 매줬습니다. 백팩 말고 토트백은 저도 처음인데 일단 굉장히 튼튼해 보입니다. <laughs> 내구성이 정말 좋아 보이고 그리고 31리터의 넉넉한 용량이어서 저는 특히 여행 갈 때, 캐리어 끌기 힘들 때 자주 들 것 같아요. 내부는 이렇게 padded 처리가 되어 있어서 노트북이나 소중한 물건들을 안전하게 넣어 다닐 수 있는 장점이 있고 사이즈가 큰 거에 비해 무게가 굉장히 가볍습니다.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29cm에서 단독으로 20% 할인이 들어가고 거기에 12%의 할인을 추가로 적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제가 예쁜 가방들 뒤에 더 소개시켜드릴 예정인데 봄맞이 가방 필요하신 분들에게 좋은 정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귀엽지?
카드를 빼주세요. 감사합니다. 카드를 제거해 주세요.
콜라겐. 지금 아침 10시인데 필라테스 one day를 예약해가지고 진짜 오랜만에 오전 운동을 나가려고 합니다. 발레 말고 좀 이번엔 다른 운동 해보고 싶어서 필라테스를 등록을 해봤고요. 그래서 오랜만에 레깅스랑 운동복 입었고 위에는 이렇게 간단하게 입었어요. 편한 바지랑 집업 이렇게 입어줬습니다. 그리고 운동 가는 거니까 이런 미니멀한 가방 매줬어요. 이거는 스위치 브랜드의 가방이고요. 이 가방이 사이즈는 아담한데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데일리 가방으로 굉장히 좋은 것 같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몽실몽실한 그런 느낌인데 생각보다 핏이 되게 탄탄해요. 그래서 물건들을 넣었을 때도 모양이 예쁘게 잘 잡히는 편이고 무엇보다 방수 원단이라서 비 오는 날에도 편하게 매기 좋은 숄더백입니다. 지금은 점심 약속하고 있어요. 옛날에는 좀 저녁에 만나서 술도 한잔하고 맛있는 거 먹고 그런 게 재밌었던 시절이 있었는데 지금은 해 있을 때 만나서 커피 한 잔을 하던 건강한 점심을 먹던 그런 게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한남동 가고 있는데요. 타코를 먹을지 샌드위치를 먹을지 지금 고민 중입니다.
우리 데이비.
그러니까.
음.
진짜 맛있지? 응.
기본적으로 밀크 초콜릿이나 견과류, 좀 가벼운 산미톤이 베이스된 커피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오늘 착장이랑 가방을 아침에 정신없어서 소개를 못해가지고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입고 나갔던 자켓, 연 블루톤의 스웨이드 자켓이랑 핏이 이쁜 바지를 매치해줬고요. 가방은 이렇게 콤팩트한 사이즈의 가방을 들어줬습니다. 이거는 하 아카이브라는 브랜드의 가방이고 이런 독특한 소재가 매력인 가방인데요. 빛에 따라서 레더 소재 같기도 하고 혹닥한 이런 텍스처가 굉장히 귀여워요. 사이즈가 작은 거에 비해 생각보다 많은 짐들이 들어가고 이것도 역시 생활 방수가 가능해서 작은 가방 좋아하시는 분들이 편하게 매기 좋은 그런 가방입니다.
봄이 다가오니까 요즘 이렇게 가볍게 레이어링하는 거에 빠졌는데요. 봄 코디 두 착장 정도 더 보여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일단 이 착장은 제가 다른 가방 소개할 때 잠깐 보여드렸었는데요. 이렇게 그레이 cardigan에 상하이 크림색의 컬러를 매치를 해줬습니다. 봄 느낌이 물씬 나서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코디고 이런 아이보리나 화이트 같은 밝은 톤의 스커트가 없으셨다면 하나쯤 장만해보시면 은근 손이 자주 간답니다. 가방은 이런 블랙 컬러의 나일론 백팩을 매줬습니다. 이게 맸을 때 아웃핏이 정말 예쁘더라고요. 뭔가 무심하게 멋스러운 그런 스타일이라 데일리로 매기 좋을 것 같고 이 가방이 세심한 포인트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사이즈가 3개로 나뉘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개인 용도에 맞게 가방 사이즈를 고를 수 있어서 그게 좋았고 저는 제일 작은 사이즈 맸는데 여성분들이 데일리로 매기 적절한 사이즈 같아요. 그리고 세심 포인트 두 번째는 앞에 이 가슴끈 부분에 호루라기가 달려있어서 되게 세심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코디는 이렇게 all navy 한 컬러로 맞춰서 레이어링을 해봤습니다. 3월은 아직 일교차가 조금 크고 쌀쌀하잖아요. 그럴 때 입기 좋은 게 이런 패딩 베스트거든요. cardigan이나 얇은 아우터 위에 이렇게 입어주기 좋아서 더워지기 전에 부지런히 입어줄 예정입니다. 가방은 이렇게 포인트 컬러가 들어간 캔버스 백을 매치를 해줬어요. 캔버스 백은 특히 봄, 여름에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이 가방도 그 캔버스 소재 특유의 편안하고 클래식한 느낌이 잘 묻어납니다. 저처럼 이렇게 어두운 톤의 스타일링을 자주 하신다면 포인트로 들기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내외부에 수납 공간도 잘 확보가 되어 있고 바닥을 잘 받쳐주는 탄탄한 소재라 짐을 넣기에도 좋더라고요. 그리고 캔버스백은 오픈형이 많은데 이거는 여민 자크가 있어서 그 부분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가방들은 29cm 단독으로 20% 할인과 12%의 추가 쿠폰을 적용할 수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가방이 있다면 더보기란 링크를 참고하셔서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거 사온 책들 이렇게 한 반 정도씩 읽어봤거든요.
반 정도 읽어봤는데 너무 좋아요. 일단 이 태도에 관하여는 너무 유명한 책이니까 말이 필요 없죠. 에세이를 그렇게 자주 보는 편은 아닌데 그럼에도 좋더라고요. 살아가면서 한 번쯤 생각을 해볼 만한 주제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 어떤 거에 가치를 두며 살아가야 하는지 정의해볼 수 있는 좋은 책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바람의 노래를 들어라, 이거는 소설인데요. 하루키 작가님의 책이고 최근에 제가 다 읽었던 이 도시와 그 불확실한 벽, 이게 제일 최근작이면 이거는 작가님의 데뷔작이에요. 그래서 어쩌다 보니 가장 첫 작품과 마지막 작품을 비교해보는 재미가 있었고 소설이지만 챕터 하나하나가 되게 간결하고 호흡이 짧아서 후룩후룩 읽기 좋은 책이에요. 가벼우면서 잔잔한 소설 읽고 싶으시면 추천합니다. 그리고 한강 작가님 시집은 제가 아직 제대로 보지는 못하고 그냥 차근히 한번 둘러봤는데 일단 되게 어두워요. 어두움 속에 아름다움이 있는 시집이고 이 에세이랑 소설보다 오히려 곱씹으면서 천천히 읽게 되는 것 같아요. 표현들이 되게 슬퍼요. 생각을 많이 하게 만드는 그런 시집입니다. 저는 최근에 이렇게 읽고 있었는데 좋은 책 있으면 같이 서로 공유했으면 좋겠어요. 봄이 다가오는 만큼 또 새로운 마음으로 3월을 시작하시기를 바라고요. 같이 또 열심히 살아봅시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